이렇게 10분간 숙성. 지금이 12분이니까 22분에 찌맞춤. 처음 오는 데라 수심이 얼만지 모르겠네. 길구나. 수심이 낮구나. 많이 낮아. 여기 3m에 맞춰있어. 아유,
여보세요.
아, 왜 또 박람회 아니야?
주차장이야.
아, 나왔어요?
응, 볼 게 너무 없다.
아, 여기는 지금 어디냐? 낚시터.
뭐, 어디야, 거기?
여기 훼미리 낚시터 공주.
해밀이? 어, 오, 그래도 햇빛이 좀 없나 보다.
네, 오늘 좀 구름 껴서 다행히 햇빛 없고, 그 뭐냐, 그늘막 밑에 가려 했더니 좀 촬영하기가 좀 애매해서 지금 그냥 여기다가 여기
아우, 야, 뭐, 죄다, 여기는 뭐, 바다, 뭐, 용품만 조금 있고, 뭐, 없어. 엄청 행사를 작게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여기다 자리 잡았어요. 여기다. 그래서 바깥에다가 땡볕에서.
근데, 그래. 아, 많이 안 더울래나?
원래 노지 느낌으로다가 좀 하다가 더우면 옮겨야지.
그래, 어, 알았어.
예.
어, 나 여기, 막, 점심도 메밀 먹었는데, 메밀도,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맛이 없냐?
거기 맛 없어, 킨텍스.
어, 돈가스랑 메밀 시켜서 먹었는데, 와, 진짜 미치는 줄 알았다. 다 남겼다, 그냥.
여기 그리고 하나인 줄 알았더니 두 군데야, 두 군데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
아, 나눠져 있어? 야, 이거 좋다, view가.
음. 수심은 좀 낮은 것 같아.
어, view가 좋네. 어, 어우.
어쨌든 잘 놀다 갈게요, 저도.
그래요. 재밌게 놀아.
예.
어.
자, 찌맞춤 다 됐으니까 정리를 좀 하고. 됐어.
와, 씨. 선수형 거 그거 뭐냐, 향어 낚싯대 빌려 쓰다 이거 쓴 거 왜 이렇게 가볍냐? 어이구, 어이구, 에이씨. 너무 성급했나? 젖밥을 던졌구나. 물고기가 맞나? 바로 입질이 오네?
집어를 안 해도 될 정도로 고기가 많나? 그렇다면, 아, 근데 중층에 고기들이 많아서 다 뜯어먹으니까 딱딱하게 달아서. 어우, 시간 물고 들어가 버리냐. 어휴. 아, 씨, 위에서 다 털어먹냐고, 씨, 가라앉지도 않냐. 아, 저기 노란 저 향어 같은 놈이 하나 있는데, 저 씨. 씨, 내려갈 때 다 건드네 그냥. 아, 환장하겠네.
바람 부는 거 고기 몇 마리 잡고 오늘 손맛은 다 봤어.
완전 당고처럼 해서 던져야지. 위에서 다 받쳐 먹으니까. 아씨, 저 새끼 떠있는 새끼들. 아, 절로 그냥 쑥 가버리네, 씨. 야, 뭔 위에서 받쳐 먹으니까 가라앉지도 않냐? 이렇게 걸리냐? 아이고. 어우, 가만있어, 가만있어. 뱉어버렸네. 에이, 쬐끄만 게 위에서, 어우, 씨. 위에서 이렇게 받아먹냐.
아, 여보. 지금 고기 바늘 빼고 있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바늘 빼줘야 될 거야.
아우, 좀 그만, 위에서 좀 그만 받아먹어라, 씨.
뭐 던지자마자 먹어버리냐. 아우, 또 어린 놈의 힘도 세. 씨. 아유. <laughs> 예, 개인적으로 그냥 찍고 있어요. 아이고, 지금 몇 시냐. 5시 50분. 야, 간 그만 보고 그냥 물어라. 아유, 씨, 지 맘대로 어디.
뭐야? 아유, 그냥 위에서 받아서 물고 들어가 버리냐 또. 아유, 씨. 아, 씨. 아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낚시터 자리가 있고, 옆에 저녁 먹겠다고 예약을 하면은 그날그날 뭐 메뉴는 틀려진 것 같아요. 오늘 짜장밥. 오늘 먹고 밤 낚시 안 할 수도 있는데 다시 집어 겸 그거 하나 던져볼까. 아, 이제 위에 붕어는 없구나. 떨어지니까 다 이제 가라앉나 보네. 어우, 또 금방 또 뽀뽀를 해주네. 에이, 지조 없는 것들. 먹이 뿌려주니까 금방 또 얘한테 물리네. 예, 형. 예. <laughs> 가요, 가요. 알겠어요. 형 같이, 나도 같이 좀 접수 좀 해줘. 나 나와 있으니까. 예. 수브라더스 2명 이렇게 해요 그냥. <laughs> 예, 예, 예.
야, 위에서 받아 먹냐고 찌가 내려가질 않네. 아이씨, 걸려있나 보다. 아, 받아 먹어서 씨, 찌가 내려가질 않네. 씨. 어우, 얘는 크다. 아휴. 에이. 어우, 가만히 있어. 어우, 힘은 겁나 세네. 아휴. 이래. 어우, 다 튀었어. 씨. 난리네, 난리야. 아이, 뭐, 진짜 바닥에 내려가서 쫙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씨, 끌고, 그냥 위에서 먹고 끌고 내려가 버리네. 그렇지. 아, 이번에는 씨, 위에서 안 받아먹고 제대로 했. 에이, 찌끄만해. 아이고, 애기네, 애기. 가만히 있어봐. 빼줄게. 아우, 야, 야, 아이고, 에이. 참나, 진짜 참 던지자마자 바짝 먹고 튀어.
아, 찌도 안 떠올라. 아, 좀 싼 거라 상관없긴 한데, 씨. 초리대. 야, 채비를 다 뜯어먹고 왔네. 찌가 안 올라오네. 야, 씨. 야, 초리대 있는 부분 딱 끊어졌어. 아, 저기 있네. 씨. 에. <laughs> 저기까지 갔냐? 예? 아. <laughs> 네. 사장님 혹시 저 채비 터져가지고 찌를 물고 들어갔는데 <laughs> 물 위에서 받아먹더니 툭 튀어나가더라고요. 근데 저 멀리 있던데. <laughs> 일상이에요? 예, 딱 위에서 봤더니 팍 치고 가버리더라고요. 저 중간에 있어요. 어디에 있는 거야? 보이질 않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여기는 빠져서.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이 날라간 채비를 릴낚시로 건져줬습니다. 다행히 찌랑 채비는 다 살아있네요. 네. 이거 다시 채비하려면은 시간 걸리고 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 봅시다.